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오늘 파격적인 바이비트 혜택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얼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거두절미하고 제 후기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화면에 USDT 금액이 보이실 겁니다. 누적 페이백과 남은 페이백 금액이 있는데, 누적 payback은 제가 바이비트에서 거래하면서 지불한 수수료를 환급받은 금액을 뜻합니다. 누적 페이백 무려 57,000 USDT가 넘습니다. 제가 거래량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큰 손도 아닌데 꽤 많은 금액이 누적돼 있죠. 남은 페이백 금액은 매번 거래하면서 금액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바이비트에서 선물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수수료 환급 서비스 테더맥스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테더맥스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우리는 어떻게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몽땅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보통은 추천인 코드로 가입하셔서 20% 정도 할인 받고 계시죠? 모르는 분들은 일반 코드를 사용해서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지 못하고 계실 수도 있고요. 이 할인이 여러분이 지금 알고 계시는 수수료 최대 혜택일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영상 보시면 문화 충격 받으실 겁니다. 테더맥스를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이 기존에 받던 20% 할인 혜택은 유지하면서 추가로 25%의 수수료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되돌려받는 25% 수수료는 바로 여러분들이 지불한 수수료 중 커미션 수수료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커미션 수수료가 무엇인지 그리고 또 어디서 이렇게 환급을 해주는 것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커미션 수익은 추천인 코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추천인 코드를 제공하는 인플루언서들이 가져가는 수익을 바로 커미션 수익이라고 합니다. 인플루언서들이 추천인 코드를 통해서 사람을 모았기 때문에 그 대가로 수익을 받는 거죠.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 드실 수도 있는데요. referral 수익을 payback까지 받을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테더맥스가 제공하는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테더맥스를 통해 계정을 만드시면 되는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이미 바이비트 계정을 가지신 분도 처음 가입하시는 분도 모두 테더맥스로 계정 생성 가능하십니다. 다만 바이비트 계정이 있는 분들은 신규 계정으로 KYC 인증을 전송하는 절차를 거치셔야 합니다. 가입 과정 자체가 워낙 간단한데 테더맥스가 가입 과정에 대해서 가이드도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테더맥스 고객센터를 24시간 동안 운영하고 있어서 막히는 부분 없이 진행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환급을 위한 모든 준비는 마쳤는데요. 그러면 환급 신청만 하면 되겠죠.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에 검색창 하나 보이실 겁니다. 거래소를 바이비트로 설정해 주시고요. 여기에 방금 전에 페이백 계정으로 개설한 UID 정보를 입력하면 바로 환급 금액이 뜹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화면인데요. 여러분들도 지금 테더맥스 페이백 계정으로 가입하셨으니 저처럼 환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막 가입했으니 남은 payback과 누적 페이백 금액에는 뜨는 게 없을 거고요. 남은 페이백 금액이 100달러 이상만 되면 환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페이백 신청은 신청하고 최대 24시간이 소요된다고 하는데 24시간까지 걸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보통 두세 시간이면 입금되더라고요. 제가 테더맥스를 애용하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저도 수수료 환급이라는 게 처음에는 좀 생소해서 반신반의했는데 이용하면 할수록 더욱 믿음이 가는 플랫폼이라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테더맥스는 각 거래소별로 정원이 있는데요. 바이비트의 경우 현재 98%까지 차있는 상태입니다. 바이비트가 거래소로서 믿음직스럽기도 하고 환급 혜택이 VIP급으로 좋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사람이 안 몰리는 게 이상한 거죠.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바이비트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